살아계시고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 올려드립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위드흥사, 위드 부흥사협의회에서 성령 충만 치유 축복 여름 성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시간 시간마다 큰 은혜를 저희들에게 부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전히 성령으로 인도를 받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이 기도할 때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주신다 약속하셨사오니 시간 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에 새겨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제 저희들은 성령 충만을 받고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 성령의 생각으로 이끌림을 받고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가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앞서가시고 저희는 온전히 순종하며 성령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네.
온전히 저희들 이번 여름 성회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회개할 자는 회개를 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막힌 것이 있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뚫어주시고 회개할 때 철저하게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제 성령 충만받고 은사 회복하고 능력받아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 예성 영성원에서 이 집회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성 영성원을 축복하시고 이제 우리 성창경 총재님 축복하시고 큰 은혜를 이 교회에 베풀어 주시고 성도들과 섬겨주는 많은 또 어, 손길들이 있사오니 아버지가 보이지 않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늘에서 큰 상으로 갚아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우리 강사 목사님, 이제 정진수 대표회장님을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그 입술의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지식과 말씀의 능력으로 함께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에 불같은 말씀이 떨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치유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말씀 듣다가 병이 고쳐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우울증이 고쳐지고 아버지 아픈 통증이 사라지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듣다가 우리가 응답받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올라갔을 때 키고 하세요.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시간을 아버지 앞에 의탁하오니 이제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꼭 한번 클릭하는 꼭 누르고 시작해야 돼요.
아멘.
주님께서 온전히 함께하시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일절 틈타지 못하고 역사하지 못하도록 저희들의 모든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